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코인 하이라이트의 제임스 킴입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퀀텀입니다. 최근 시장에서 조용히 움직이던 이 종목에서 드디어 세력이 손을 댄 흔적이 포착이 됐는데요. 중요한 건 이게 단순히 반짝하는 급등인 건지 아니면 이 강세장이라는 무대에 오를 진짜 주인공이 되는 건지가 중요하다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이 세력이 준비하고 있는 목표가와 다음 종목까지 함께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퀀텀 차트를 보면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 건데요. 이 퀀텀은 오랜 시간 동안 2,000원 후반에서 3,000원 초반 이 박스권에 갇혀 있었습니다. 이때 세력은 여기서 조용히 물량을 모아왔던 거죠. 그런데 최근에 거래량이 급등하게 되면서 이 단기간 3,600원에 있는 매물대가 단숨에 돌파했습니다. 지금 가격은 4,200원대에 머물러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공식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돌파가 나온 뒤에는 안착해야 되고 안착한 뒤에는 상승이 확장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안착을 먼저 볼 수 있는데요. 이 핵심 지지 구간인 4,300원에서 4,400원 이 자리를 지켜줘야지만 안착에 성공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 저항선인 이 4,800원대 여기서 계속 막히게 되면은 단기간에 조정이 올 수 있고요. 이 구간을 뚫어내면 마지막 확장 랠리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현재 캔들을 보시면 볼린저 밴드 이 상단을 강하게 돌파를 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흔들림이 아니라 추세 전환과 에너지 분출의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RSI 지표를 보시게 되시면 현재는 67포인트 과매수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단타가 아니라 세력이 돈을 실어 나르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거죠. 즉, 이 과열 신호가 세력 신호에 나타나는 포인트입니다. 자, 그리고 이 확장 구간을 한번 예측을 측정해 드릴 건데요. 최근 상승이 시작된 이 저점에서 최근 고점까지 있게 되면은, 자, 1차적으로 5,400원대 구간, 1차적으로 이 5,400원 구간, 2차로 5,700원 구간, 최종적으로는 6,000원 구간, 이 자리가 바로 세력이 다음에 노릴 확장 구간이 되는 겁니다. 정리하면 이 퀀텀은 지금 과매수 조정 가능성과 확장 랠리 가능성의 갈림길에 서 있는 국면에 도달했습니다. 결국 승부는 지금 지지하고 있는 이 지지선에서 갈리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여러분, 여기서 끝은 절대 아닙니다. 방금 말씀드린 이 5,300원 구간과 5,600원 구간, 이 확장 구간만 봐서는 세력이 노리는 진짜 무대를 아직 다 볼 수는 없는데요. 제가 확인한 이 흐름 속에는 단순한 이런 가격만 아니라 세력이 매집해온 패턴과 이어질 또 다른 신호가 숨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제가 잠시 뒤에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그걸 꼭 확인하셔야지만 이 퀀텀의 다음 방향을 제대로 잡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전망은 사실 누구나 말할 수 있습니다. 오를 거다, 떨어질 거다, 이런 얘기는 뉴스에도 이미 넘쳐나고 다른 채널에서도 쉽게 들으실 수 있죠. 하지만 그거를 들었다고 해서 실제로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사실 정작 중요한 건 어디서 진입하고 어디서 익절하는지 바로 실전 대응 전략입니다. 제가 준비한 자료에는 단순한 전망이 아니라 퀀텀의 구간별 진입선, 익절 구간, 손절 회피 라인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건 제가 세력의 매집 패턴을 추적하면서 만든 실전용 대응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방송에서 공개할 수는 없지만 문자 보신 분들에게는 그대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7329-3012 이 번호로 신청이라고만 문자 주시면 단순한 차트가 아니라 기초부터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차트 교육, 매일 아침 브리핑으로 정리한 대응 포인트까지 실시간 매매 신호와 더불어 전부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단순한 전망 누구나 할 수 있는 얘기가 아니라 실제로 대응 전략을 손에 쥔 사람만 세력의 파도에 안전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갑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제가 말씀드린 이 자료가 왜 꼭 필요한지 직접 느끼셨으면 합니다. 그럼 이제 단순한 차트 분석을 넘어서 퀀텀의 배경 요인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네트워크 업그레이드를 볼 수 있는데요. 퀀텀은 최근 스마트 계약 속도와 cross-chain 기능을 강화하는 업그레이드를 진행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길이 좁은 이 2차선 구간을 4차선으로 확장하게 된 거죠. 그렇다 보니까 교통이 원활하게 되면서 업그레이드 이후 거래량마저도 폭발했는데요. 자, 이제 단순 차트 분석을 넘어서 퀀텀의 배경 요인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네트워크 업그레이드입니다. 퀀텀은 최근 스마트 계약 속도와 cross-chain 기능 강화를 통해서 이 좁은 2차선 도로가 4차선으로 확장이 됐다고 볼 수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교통이 원활해지면서 차가 몰리듯이 업그레이드 이후 거래량마저도 폭발하게 됐습니다. 그렇다는 건 즉 차트만 튄 게 아니라 기반 기술이 실제로 개선이 됐다는 신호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검증자와 개발자의 활동인데요. 업그레이드 이후 네트워크를 운영하는 검증자 수가 늘어났고 GitHub에서 개발 활동 또한 뚜렷하게 증가되었습니다. 여기 앱 개발, 기업 제휴까지 활발해지면서 퀀텀은 단순히 가격만 오르는 평범한 코인이 아니라 실제로 쓰임새가 커지는 코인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즉 네트워크 참여자와 개발자가 늘어나고 있다는 것 자체가 펀더멘탈 강화의 신호가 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로는 거래소 거래량의 확대입니다. 최근 글로벌 거래소 기준 하루 거래량이 약 8천억 규모까지 급등했는데요. 이 거래량이 몰린다는 거는 단순한 관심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 자금이 유입되고 있다는 뜻이고, 이거는 세력의 움직임이 확인될 수 있는 거래량이라는 뜻이 됩니다. 정리하면 퀀텀은 기술의 업그레이드, 그 다음 네트워크 참여, 그 다음에 거래량 수급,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맞물린 상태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단순히 차트만 보면 놓치기 쉬운 왜 지금 세력이 무대를 여는가에 대한 포인트가 분명히 드러나고 있는 대목인데요. 자, 지금까지 퀀텀의 흐름과 세력의 움직임을 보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세력은 절대 한 종목만으로 끝내지 않습니다. 퀀텀을 끌어올린 그 자금은 이미 다음 종목으로 흘러가고 있고 벌써 초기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된 상황입니다. 여러분, 단순히 퀀텀의 확장 구간만 보고 만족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세력이 다음에 노릴 자리까지 미리 알고 준비를 하시겠습니까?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로 지금 신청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퀀텀의 구간별 대응 전략은 물론이고 제가 직접 확인한 세력의 다음 종목 자료까지 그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전망은 누구나 말합니다. 하지만 세력보다 반발짝 먼저 움직이는 사람만 진짜 기회를 잡습니다. 자, 이제 오늘 영상 정리하겠습니다. 퀀텀은 오랫동안 눌려있던 박스권을 뚫고 세력이 본격적으로 무대를 연 상황이라는 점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이 4,300원과 4,400원의 지지 여부가 앞으로의 확장 랠리를 가를 핵심 분수점이 된다라는 겁니다. 셋째, 확장 구간은 아까 차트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5,200원, 5,600원, 6,000원 이 순서로 열릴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퀀텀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이미 다음 종목까지 손을 뻗고 있다는 것. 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가 이 영상의 핵심이었습니다. 오늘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코인 하이라이트의 제임스 킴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